새벽 5시 반 인력에 나왔다가 바로 일이 잡혔다. 전에 신호수 받던 현장이다. 자전거로 30분 거리에 현장이 있다. 그렇게 30분을 달려서 현장에 도착하고 빨간 신호수 옷을 갈아입었다. 아침에 밥을 주문하였으나 밥집 사장님이 깜박하고 국을 가져오지 않아서 라면에 밥을 먹었다. 라면에 밥 한 공기 말아서 너무 잘 먹었다.
라면에서 드셨구나.
연장을 준비하여 현장으로 갔다. 오늘 일할 현장이 도로 사거리 중앙에 현장이 있다. 신호를 보고 도로를 질러서 현장에 도착하고 현장을 한번 둘러보았다. 옆으로 차들이 쌩쌩 달린다. 전날 비가 와서 바닥도 질퍽거린다. 오늘 할 일은 굴삭기 주변에서 위험 요소가 있는지 봐주는 일이다. 장비가 쉬어도 앉아서 쉴 수가 없다. 그냥 주변만 서성거리는 게 일이다. 영상처럼 철거 반장님 두 분이 칸막이 가설재 띠장 철거 작업 중이다. 산소절단을 하는 동안은 장비는 움직이지 않았다. 나는 주변에 서서 먼 산만 바라보고 멍 때린다. 드디어 철거를 했다. 나는 바짝 긴장하고 주변에 위험한 게 없는지 확인을 하였다. 띠장 철거한 것은 한쪽에 쌓아놓았다. 피방호벽 옆으로 차가 많이 다니고 있기에 적재 장소에서의 작업은 더 긴장하고 봐주었다. 중간에 주변에 작업 발판 나무 팔레트 치웠다. 별로 한 일도 없는데 신발이 엄청 더러워졌다. 철거 반장님들이 띠장 보거리 철거하는 동안 잠깐 쉬었다. 아래 반장님이 필요한 연장을 달라고 하면 갖다 주었다. 지루해서 잠깐 굴삭기 작업 시 발생될 수 있는 사고에 대해 찾아보았다. 영상처럼 후진 중 작업자 충돌, 깔림 사고, 굴삭기 불균형으로 넘어지면서 작업자 깔림 사고, 흙막이 가설재 해체 작업 중 빔이 떨어져서 사고, 굴삭기 회전 시 부딪힘 사고, 안전고리 하지 않아서 버켓이 떨어지는 사고, 이렇게 많은 사고가 여기에서도 발생될 수 있기에 바짝 긴장하고 일을 하였다. 지루하게 시간은 가지 않았다. 그래도 현재 시간 11시 반이다. 즐거운 점심시간이다. 오늘의 점심은 고등어구이에 된장국이다. 그렇게 맛있게 점심을 먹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1시까지 쉬었다. 오후에는 오전에 철거한 칸막이 띠장을 먼저 정리하고 다시 철거하는 작업을 하였다. 나는 위험 요소가 있는지 주변에서 장비가 움직임을 지켜보았다.
도로로 나가서 신호를 봐줘야 된다고 한다. 영상처럼 장비가 도로로 나가서 이 부분에 흙을 넣어줘야 된다고 한다. 그래서 도로 신호를 파악하고 장비와 차량이 사고 나지 않도록 봐주었다. 도로로 나갈 때는 장비도 사고 나면 안 되겠지만 나도 안전해야 된다. 잘못하면 내가 차량에 부딪히기에 바짝 긴장하고 일을 하였다. 신호를 파악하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봐주었다. 철거된 띠장을 정리하고 바닥 수평 작업을 하였다. 현재 시간 3시 40분. 현장 주변 정리하고 안전하게 피해방호벽 설치하고 마무리되었다.
아, 덥다 더워.
즐거운 퇴근 시간. 집에 도착하고 샤워를 하고 나오니 와이프가 맛있는 장칼국수를 하고 있다. 얼큰한 장칼국수에 한 잔이 빠질 수 없겠죠. 잘 먹겠습니다.
와,
둥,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괜찮네.
표고버섯. 장칼국수에는 감자가 맛있지. 면이 쫄깃쫄깃하니 맛있네. 한잔해.
수고하셨습니다.
한잔해. <laughs> 너는 먹는 게 입술이 보여? 앉아.
안녕하세요.
네.
그래가지고
같이 놀았어?
어,
혼자 놀고 있더냐? 또 동생 니네 아빠 같이 젊고 잘생긴 아빠 있는 집 있더냐?
나
한 사람도 못 봤지?
없어.
뽑아.
봐봐. 아빠가 엄청 잘생겼잖아.
그렇게 잘생긴 것도 아니야. 주변에 없는 거지.
그냥 젊은 거야, 젊은 거.
넌 텔레비에 나온 사람을 기준으로 하면 안 돼.
아유, 뭐.
그 연예인 텔레비에 나오지. 아빠는 어디 나오냐? 유튜브에 나오잖아. 같은 연예인급이야.
아빠처럼 노가다 하는 외국인 있던데 진짜 잘생겼더라.
<laughs>